사랑 사랑의 북을 울려라 내 사랑이 들을 수 있게. 소리로 슬피 부른다 내 맘도 따라해요. 쿵짝쿵짝 북을 울려라 내 사랑을 전할 수 있게. 쿵짝쿵짝 북악 소리가 내 맘을 아프게 해요. 살랑살랑 부는 바람도 내 맘을 알고 있는지. 딸랑딸랑 풍경 소리가 내 맘을 달래주네요. 준비되셨어요? 쿵짝짝짝 풍경이 울려라 내 사랑이 들을 수 있게. 쿵짝짝짝 풍경이 울려라 내 사랑을 전할 수 있게. 박수! 쿵짝쿵짝짝 북을 울려라 내 사랑을 전할 수 있게. 쿵짝쿵짝짝 북악 소리가 내 맘을 아프게 해요. 살랑살랑 부는 바람도 내 맘을 알고 있는지. 딸랑딸랑 풍경 소리가 내 맘을 달래주네요. 쿵짝짝짝 풍경이 울려라 내 사랑이 들을 수 있게. 쿵짝짝짝 풍경이 울려라 내 사랑을 전할 수 있게. 내 사랑을 전할 수 있게. 쿵짝짝짝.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여러분 너무너무 놀랍니다. 놀래. 여러분 정식으로 인사 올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가수 김희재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유, 이렇게 네, 잘생겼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이렇게 등장부터 칭찬을 해주셔가지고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 표정을 보아하니 굉장히 즐겁게들 즐기고 계신 것 같습니다. 맞습니까? 어, 앞에 정말 훌륭하신 분들이 많이 나오셔서 여러분들의 흥을 한껏 올려주셨는데요. 막 소리도 많이 지르고 막 춤도 열심히 추고 막 손도 흔들고 이래가지고 힘들진 않으세요? 괜찮으세요? 어, 여러분들 힘드실까봐 어, 제가 다음 노래에 네? 어머니 아버지 죄송해요. 우리 팬들이 유별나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 오늘 여러분들 만나면서 너무 반갑고요. 이렇게 좀 잘 보이시죠, 저? 네! 저도 여러분들이 잘 보이네요. 왜 이렇게 주황 불빛들이 있어가지고 그 이렇게 괴물 <laughs> 형님 또 오셨어요? 예, 예, 이렇게 우리 형님한테도 얼굴 한번 보여드리고. 형님 좀 이따 오세요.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아, 오늘 너무 기분 좋고요. 여러분이 아무리 말씀하셔도 여기 무대에서 뭐라고 하는지 하나도 안 들려요. 여러분. 어, 오늘 즐거운 시간 보내길 바라면서 어, 이 다음 노래는요. 어, 김희재가 삼 일 전에 여러분 신곡이 나왔습니다. 김희재가 정규 앨범이 나왔습니다. 어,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많이 사랑해 주셔야 하는 노래들을 쭉 불러드려 보려고 하는데요. 다음 노래는 좀 잔잔한 곡으로 먼저 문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김희재 노래 중에 첫 번째 타이틀곡인데요. 옴마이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이 곡 오늘 영남국악관현악단 반주에 맞춰서 열심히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감상해주세요. 고맙습니다. 가지 말라고, 가지 말라고, 아무리 애원해봐도 안 돼. 어차피 이 밤이 새고 나면 우린 만날 수 없잖아. 안 되는 걸 잡은 손 놓지 못하고 이렇게 눈물만 흘리는 건 내가 다 바보 같아서 둘이 걷던 그 길가에 들꽃이라도 되어서 오고 가는 사람들 속에 널 다시 볼 수 있다면 들꽃이라도 좋아요. 당신만 볼 수 있다면 긴 모퉁이 홀로 남은 들꽃이라도 좋아요. 둘이 걷던 그 길가에 들꽃이라도 되어서 오고 가는 사람들 속에 널 다시 볼 수 있다면 들꽃이라도 좋아요. 당신만 볼 수 있다면 긴 모퉁이 홀로 남은 들꽃이라도 좋아요. 꽃이라도 좋아요. 감사합니다. 꽃말이라는 노래였습니다. 노래 괜찮습니까?
어? 뭐라고요? Good이라고? 너무 좋다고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 생소하실 수 있겠지만 꽃마리라는 이름이 이 들꽃의 이름 중에 하나예요. 들꽃 종류 중에 하나가 꽃마리라는 꽃이 있어요. 그 이름을 따서 꽃마리라는 이름을 지어봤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좋아해 주시니까 너무 좋고요. 앞으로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첫 번째 타이틀곡이라고 두 번째 타이틀곡도 있습니다, 여러분. 어, 첫 번째로 들려드린 노래는 조금 잔잔한 곡의 타이틀곡이었고요. 두 번째는 좀 신나는 노래인데요. 여러분들 좀 익숙하실 거예요. 제목이 우야노입니다. 우야노. 우야노. 다들 잘 아시죠? 예, 우야노라는 재밌는 노랫말을 가진 노래를 한 곡 들려드릴 텐데요. 이 곡도 여러분들의 박수 함성이 필요한데 한번 신나게 같이 박수치면서 즐겨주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진짜요? 그러면 함성 한번 질러보세요. 내일 오늘이 지나고 나서 내일 목 안 나오셔도 괜찮죠, 여러분? <laughs> 감사합니다. 네? 모레까지 안 나와도 괜찮다고요? 네, 감사해요. 여러분들의 뜨거운 박수 함성을 받고 우야노 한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쳐볼까요? 우야노, 우야노, 난 어떡하나요? 사랑에 빠졌어. 당신 생각에 웃고 울다가 하루 해가 저물어가죠. 우야노, 난 어떡하나요? 당신이 책임져. 내가 사랑한 오직 한 사람 당신만 뿐이죠. 사랑은 아픈 거라고 그렇게 말을 하지만 이미 사랑해버린 걸 난 어떻게 하나요? 우야노 운명처럼 내 가슴에 다가온 사랑, 우야노 내 사랑을 우야노 좋겠노. 우야노 박수!
아이, 멋지다. 우야노 라는 노래였는데 괜찮으십니까? 정겹죠? 익숙하시죠? 진짜 웃자면 좋노. 감사합니다. 앞으로 많이 사랑해주세요. 어, 제목이 뭐라고요? 여러분 제목이 뭐라고요? 어머니 제목이 뭐라고요? 아버지 제목이 뭐라고요? 역시 한 번에, 어, 한 번에 알아주시니까 너무 감사한 것 같습니다. 네? 노래 그만하라고? 아, 희원들한테 물어보라고요? 누나? 누나한테 물어보라고? 누나들? 이 노래 제목이 뭐예요?
진짜 아니야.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여러분들이 좋아하실 줄 알고 제목을 우야노로 지었어요. 그러니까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저 뒤에 계신 분들 저 잘 보이십니까? 뒤에도 많은 분들이 계신 것 같은데? 이 층에 계신 분들 손 한번 들어보세요. 안녕하세요. 이 층에도 꽉 찼네요, 자리가. 이쪽에 계신 분들도 안녕하십니까? <laughs> 감사합니다. 원래는 가수들이 이렇게 행사장에 오잖아요. 그러면은 어, 이쪽 저쪽 많이들 안 다니시는데 저는 좀 소통 많이 하고 싶어서 이렇게 공연장 오면 가까이 얼굴도 보여드리고 싶고 어, 인사드리고 싶어서 이쪽 저쪽 다니니까요. 갈 때마다 어, 눈에도 많이 담으시고 어, 사진기 많이 꺼내셔가지고 사진도 많이 찍으시고 좋은 추억 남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원래는 요즘 하면 가수들이 어, 이런 재밌는 농담을 해요. 이제 저 마지막 곡인데요. 어, 요거 하고 어, 그러니까 원래는 가수들이 그런다고요. 마지막 곡인데 요거 하고 들어가는 척 못 이기는 척 하다가 나오고 이런 거 있거든요. 근데 여기는 노래를 뭘 하는지 다 공개가 됐더라고요. 몇 곡 하는지도 이미 다 공개가 됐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미 뭐 몇 곡 하는지도 알고 계실 거고 무슨 노래 하는지도 알고 계실 것 같아서 그냥 노래할게요. <laughs> 다음 노래는 제가 처음 불러보는데요. 제 정규 이 집 앨범에 수록된 노래 중에 정든 사람아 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이 노래는 사실 어, 오늘 이 자리에 우리 어머님 아버님이 많이 오실 것 같아가지고 우리 어머니 아버님 좋아하실 만한 노래로 한번 골라봤거든요. 좀 나는 나이가 육십이 넘었다 하시는 어머니 아버님 손 한번 들어보세요. 육십 넘으셨대. 진짜로? 진짜로요? 아니 왜 이렇게 다들 젊어 보이셔? 진짜 에이 누나 뻥치지 마시고. 진짜로? 아니 이렇게 많이 계세요? 우리 희랑별에도 이렇게 많이 계셨어요? 나는 우리 희랑별 다 이십 대인 줄 알았지. 근데 오빠 오빠. 왜냐면 희랑별은 이십 대고 나는 삼십 대니까. <laughs> 아유, 이렇게 많이 계셨군요. 그러면 아마 여러분들께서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어, 김희재가요, 그동안은 댄스 트롯을 많이 했었는데요. 이번에 정통 트롯 곡이 한 곡 들어갔어요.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서 여러분한테 한번 들려드려 보려고 하는데 괜찮으십니까? 그, 어, 아마 익숙한 박자가 나오실 거예요. 그러면은 같이 박수 치면서 함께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가능하시겠지요? 여러분만 믿고 정든 사람아 라는 노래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지나간 옛사랑을 그리워하며 나 홀로 눈물 짓는다. 고단했던 삶의 무게에 나는 너를 못해야만 했다. 어느 바다에 살더라도 행복하게만 살아다오. 내가 미워도 용서했다오. 아, 정든 사람만. 지나간 옛사랑을 그리워하며 나 몰래 눈물 훔친다. 진정으로 사랑했던 그 사랑을 잊지도 못했다. 박수 치면서 어느 바다에 살더라도 행복하게만 살아다오. 내가 미워도 용서했다오. 아, 정든 사람만. 아, 정든 사람만. 감사합니다. 우리 어머니 아버님 좋아하실 것 같아요. 불러봤는데 어떠셨어요? 괜찮았어요? 네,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게 즐거우신 거 맞죠? 네, 노래가 끝나고 나면 그 흥이 다 가라앉는 것 같아가지고 괜찮으시죠? 네, 이제 저는 마지막 한 곡 남았습니다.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인사를 드려야 할 시간이 벌써 왔어요. <laughs> 혹시 뭐 저한테 더 듣고 싶은 노래가 있으십니까? 어? 사랑아 제발? 사랑아 제발이 반주가 준비가 안 됐어요. 조금만 불러볼까요? 김희재 노래 중에 댄스곡 사랑아 제발이라는 노래가 있어요. 사랑아 제발 내가 살 수 있게 도와줘. 나를 너 없이 또 견딜 수 있게. 박수! 또 있어요? 바람? 안 되나요? 바람? 바람은 녹음할 때 불러보고 안 불러볼까요? 산 넘어 넘어 가시려 강 건너 건너 가시려 새소리 물소리 바람에 넣어 가시오. 인사드릴 시간인데요. 올해 항상 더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좋은 일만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김희재 아까 타이틀곡 이름이 뭐라고요? 어머니 뭐라고요? 아버님 뭐라고요? 우리 누나들 뭐라고요? 감사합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리면서 김희재 단골 엔딩곡 돌리도 들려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너만 바라볼 때 걸쳐 옆에 있을 때 손 들고 돌려주세요. 돌리도 돌리도 내 사랑 돌리도. 처음에 똑같다고 나 없이는 못 산다고 죽자 살자 내 갈림 영동의 사랑아, 당신 사랑 깊이를 차로 차로 채우니 일 밀리미터도 못 내더라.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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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볼 때 잘해 너만 바라볼게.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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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때 잘해 옆에 있을 때 한 번 나간 사랑은 다시 오지 않아. 후회할 때는 이미 늦었어. 신나게 한번 돌려볼까요? 돌리고 돌리고 내 사랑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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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 돌리고. 머리 위로 박수. 너만 바라볼게. 옆에 있을 때 큰 소리로 돌리고. 첫눈에 반겼다고 나 없이는 못 산다고 죽자 살자 매달린 영동의 사랑아, 당신 사랑 깊이를 차로 차로 채우니 일 밀리미터도 못 내더라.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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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볼 때 잘해 너만 바라볼게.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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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때 잘해 옆에 있을 때 한 번 나간 사랑은 다시 오지 않아. 후회할 때는 이미 늦었어. 마지막 숨도 들고 돌리고 돌리고 내 사랑 돌리고 한 번 더 돌리고 돌리고 내 사랑 돌리고 내 사랑 돌리고 돌려줘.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